자, 오늘은 정겨운 레디슨 호텔과 이제 작별합니다. 네, 저기 동방명주와도 어, 디즈니랜드를 갈 계획이고요. 지금 회전문. 어제처럼 참사가 일어나지 않게.
근데 얘네가 어디서 오느냐에 따라 달라서.
아, 또 그게 달라요? 아, 차가 굉장히 이쁩니다. 어, 되게 이뻐요. 오, 예쁘고 그 위에도 이것도 있고, 그 뿌리 있는 거 뭐라고 하지 이거? 해장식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평소 딱. 네, 노보텔이라고 어, 여기로 이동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자, 디즈니랜드 대박. 주디 곳이 그 셔틀버스가 있는데 셔틀버스가 풀이어서 어쩔 수 없이 디디를 타고 저, 어, 저게 이제 상하이 고속철도입니다. 어, 중국 땅이 워낙 커가지고 아마 고속철도 타고 다녀야 될 거예요. 아, 이게 이제 중국 광고인 것 같습니다. 어, 어, 무슨 광고인지 모르겠는데.
수영장?
어. 도... 자, 횡합니다. 기대됩니다. 부산 롯데월드처럼 대기 시간이 없기를 한번. 샤...
먹으면? 아, 이게 어.
어, 아메리카노 맛이 아주 좋습니다. 어딜요? 배를 타는 미키마우스의 모습. 아, 자, 빙글빙글 도는 여기부터 어트랙션입니다. 지금 이런 것도 처음 경험해봐요. 보통 이게 멈춰있기 때문에 <laughs> 왜 그냥 웨이팅 길이. 짐검사. 아, 음악이 기가 막히네요. 디즈니랜드입니다. 상하이 디즈니랜드.
됐어?
오케이. 오겠다고 저렇게 보시 또 치장을 하고 온 거죠. <laughs> 징그럽네요. 초록색이라 그런가?
약간 핑크색 아니었나, 오빠?
예, 예, 예.
흰색?
좀 다른 것 같아. 사는, 어, 그래. 진짜 멋있다. <laughs> 와우. 와우. 음악까지.
오빠도
오, 전화 소리까지. 와.
两张演唱会门票，搞啥呢，阿平？
야, 깐지. 이게 오, 시원하네.
会告诉你们，
툰드라.
逮捕行动有时会很危险。
知道了，萝卜头。 와. 와.
你看怎样，把火车开起来！
와.
맞다. 그 주토피아를 안 본 저도 재밌던데요?
네. 네. 오호. 오! 우리가 나오나 보다. 아이고. 아, 어. 네? 오, 저희도, 어. <laughs> 주디 앤 이름 까먹었습니다. 네. 자, 안타깝게도 들어가지가 않는군요.
나도 걸쳤어 그냥.
주디 모자. 자, 주디. 자, 이제 밥 먹으러 가나요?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자, 전 세계에 이제 주토피아가 상하이밖에 없어서 그런가 웅장한 디즈니 성입니다.
아니, 자 하나랑
네, 머쉬룸,
베이컨을 이게 이건가 봐.
알리페이. 음,
好的，收银台就结账。
네. 음식, 음, 뭐, 요, 어, 먹을만 합니다. 요, 요, 요거 파스타거든요, 파스타. 음, 우리나라랑 비슷해요, 맛이. 그 피자는 약간 맛이 다른데 그래도 제 기준에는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퍼레이드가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는 중이에요. 과연 진짜 파리만큼 퍼레이드가 나올지. 음. 와, 구피. 와. 우후.
우와, 이쁘다 진짜.
우. 와, 용, 뮬란인가 보다. 와, 용 캐릭터. 우후.
와,
와우.
귀여워.
어. 우후. 오. 요, 장난 아닌데? 이 상해 테마파크의 포인트. 아, 저 밑에 있는 거를 구경하는 거네.
있었습니다. 놀이기구 했습니다. 없는데?
뜨지 않을까?
오, 이거 봐. 미키마우스. 아, 뭔가 게임을 더 할 수 있다. 하고 있습니다. 쉐보레. 캡틴 잭 스패로우 선장이 있는 곳으로. 네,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오, 짧네요. 자, 하지만 이거는 원피스 노래였고요. 자, 꿈에 그리던 잭 스패로우를 만나러 갑니다. 우리는 갑니다. 정말 이제
와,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파.
캐리비안 해적 원부터 진짜 팬이었고요. 아마 사까지 나왔죠? 어, 죽음의 장식 그대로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잭 선장을 만나러 갑니다. 캡틴 잭! 어, 뭐 갑자기 막 밑으로 떨어지는데 설마 이거를 하게 할까? 오호이. 예. 와우, 뭐야. 어.
对吧？所以你才会到这儿来，所以你才想当海。那你就来对地方了。今晚，
오, 오!
哦，我真是太了不起了。
잭 스패로우! 와! 와. 와. 이 스크린을 잘해. 금은 보화다. 와. <laughs> 오! 바로 보스타. 어? 오, 어, 오! 와, 오, 우후! 와. 와. 와! <laughs> 왜 너무 재밌던데. 스케일이 너무 크고 전 너무 좋았어요.
아,
최고 스케일. 어디 영화관에서도 못 느끼는. 왜 어느 부분에 쏘쏘했습니까?
아, 오빠, 오빠, 미리 캐리비안 해적을 가는 게 맞나?
전 세계에서 에버랜드보다 친절한 데는 못 본 것 같네요. 보니까 아니, 에버랜드가 에, 에버랜드가 딴 건 몰라도 그 직원의 그 활발 화, 활발함과 친절함 교육은 에버랜드를 따라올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환상의 나라.
입니다. 디즈니 음악. 어이구. 음, 정든 상하이를 뒤로 하고 이제 <clears throat> 집에 갑니다. 아, 호텔도 참 중국스럽습니다. 뭐 이렇게 잠은 저기서 잤습니다.
끼지 마.
<laughs> 자, 자동문, 중국스러운 자동문이고요. 오, 아침 공기 상쾌하다. 오. 자, 마지막 택시입니다. 아, 정말 택시를 많이 탔어요. 굉장히 저렴하고요. 어, 렉서스. 허허. 바로 옆에 카페가 있어서, 오, 중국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떠납니다. 다음 여행을 기약할게요. <laughs>
왜 생각이 바뀌셨나 보네?
마지막으로 보세요.